배꿍이 나연님이 보내주신 선물깡 시작할게요. 택배 봉투와 수봉을 무려 6개나 보내주셨는데요. 이 중 3개는 배꿍이들을 위한 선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나연님이 주신 선물 깜짝 이벤트 준비했어요. 응모 방법 고정 댓글 확인 후 댓글 남겨주시면 5월 12일 밤 12시까지 응모 받고 응모해주신 분 한 분께 제가 준비한 선물도 함께 드리겠습니다. 나연님 채널에 들어가 보니 중3이 알려주는 중학교 생활 꿀팁 영상이 있더라고요. 동생 백꿍이들 나연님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. 그나저나 저 마이크 비싼 걸로 바꿨는데 목소리 더 좋아졌나요? 마법의 고민 해결책 이걸로 앞으로 백꿍이들 고민 상담 도와주면 좋겠는데요. 우선 제 고민은 요즘 영상이 떡락하는 것 같아 고민이라고 물어봤는데 새로운 거를 해보라는 답을 얻은 것 같아요. 정말 잘 맞는 것 같은데요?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꿍빠!